오후 4시 우리 석희 이제 맛있게 분유 먹고 이제 낮잠 잘 시간. 아빠가 댄스 타임 들어갑니다. 댄스 타임. 테스형, 전 국민을 위로했던 테스형을 아빠가 석형으로 바꿔서 불러줄게. 우리 석희형. 딴딴딴따단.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우리 석희 때문에 아빠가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우리 석희 웃음에 그저 와준 오늘이, 우리 석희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빠는 절대 두렵지가 않다. 네가 있기 때문에. 1, 2, 3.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빠는 힘들잖아. 네가 있기 때문에. 아, 테스형, 아, 석희형, 소크라테스형, 세화랑은 또 왜 이래. 1, 2, 3. 너 자신을 알라면. 아빠는 너를 낳고 아빠 자신을 알았지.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아빠는 알았어. 너를 품에 안고 모르겠소 테스형. 따라따라따따다. 2절도 한번 달려볼까? 에이, 빰빰빰빠밤. 우리 아버지 산소에 아빠 벌초 갔다 왔다. 제비꽃이 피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잡초가 엄청나게 났어요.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우리 석희의 웃음꽃이 예쁘기는 하여도 그래도 우리 석희 웃음꽃이 제일 이쁘지. 자주 오지 못하는 할아버지 할머니 이해하실 거야. 날 꾸짖는 것만 같다. 1, 2, 3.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형, 아석희형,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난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 석희야. 네가 더 이상 안 컸으면 좋겠어. 먼저 가본 저 세상, 테스 형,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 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천국은 바로 여기 우리 석희가 있는 이 세상이 아빠한테는 천국이다. 아, 테스 형! 아, 석희 형!